안녕하세요. 세나개에서 왔습니다.
그런데 현관문이 열리기도 전에 눈길을 사로잡는 한 장의 경고문. 띠로리. 오늘도 제대로 찾아온 것 같죠? 집 안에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 피디님 긴장 많이 하셨네요.
누구세요?
네, 안녕하세요. 세나개에서 왔습니다.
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떻게 하지? 너무 우리 개가 무서워서.
얼마나 사납기에 그럴까요? 저 멀리 정체를 드러낸 녀석.
저희 들어가도 되나요?
네, 지금 잡고 있으니까 괜찮아요. 들어오세요. <laughs> 지금 손으로 잡고 있어요.
어, 네.
괜찮아요.
제작진을 마주하자 더욱 격렬하게 짖어대는데요.
어, 어, 오.
화를 내며 득달같이 덤벼드는 녀석. 오늘 뭐 모두 조심해야겠는데요. 일단 집 안에 무사히 입성. 보호자는 극도로 흥분한 녀석을 조금 진정시켜보려는데요. 글쎄요, 가능할까요?
Sit, stay, sit. 맥스야, 맥스. 아, 너무 좋아. 맥스 good boy.
어머니 이럴 때 어떻게 하세요?
그냥 사람들이 봐야 돼요.
나가! 당장 나가! Get out! 나가! 야!
맥스야. 어, 어떡해. 이렇게 흥분할 땐 저도 막 물거든요.
아우, 나도 쟤 무서워. 제작진도 보호자도 공포에 떨게 한 무시무시한 이 녀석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맥스입니다. My name is Max. 여기서 잠깐 랫테리어 견종 소개 듣고 가실게요. 비글과 잭 러셀 테리어 등 에너지 넘치는 녀석들이 합쳐진 종으로 그 이름대로 미국 농장의 쥐 사냥을 위해서 만들어졌다는 랫테리어. 땅 파는 것을 좋아하고 민첩하고 활동적인 것이 특징이랍니다. 그리고 또 한 마리의 반려견이 있었죠. 안녕하세요. 저는 맥스형 릭스예요. 숫자 돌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맥스릭스 엄마 윤유정입니다.
맥스릭스의 이모 윤선영입니다.
무조건 낯선 사람에 대해서는 다 그 되게 경계를 심하게 하고, 저희 시어머님 오셔갖고 옛날에 여기 팔뚝 한번 물리시고요. 그 사이는 그냥 여기 가만히 앉아있는데 <laughs> 와가지고 물어버리고 그래가지고 물렸죠.
네, 저희, 저희 다 베란다로 가볼게요.
네네네네. 맥스 stay sit. 아,
외부인만 보면 무차별 공격을 퍼붓는다는 맥스. 조금 분리된 공간에서 지켜보면 어떨까.
맥스 스테이.
제작진 전원 베란다로 이동하는데요.
맥스야, 안 돼. 어우, 나도 물릴 것 같아.
과연 맥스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두둥탁!
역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녀석. 맥스 견성에 후퇴는 없다.
무서워.
가로막혔다고 물러설 맥스가 아니죠.
갈 때까지 이러고 있나요?
네. 포기를 안 해요. <laughs>
끝을 볼 때까지 멈추지 않는다는데요. 누가 레테리어 아니랄까봐 제작진을 쥐잡듯이 잡네요. 어머니, 우리 제작진 좀 구해주세요. 왜?
화나가지고 어머, 침, 침 질질 흘리고 난리 났어. 와, 저 침 흘리는 거 처음이야.
신고 들어오겠다. 왜 이렇게
정말 이러다 민원 들어오겠어요. 여기 숨으면 모를 줄 알았어요! 당장 나가! 가! Get out! 가!
네, 이리 와, 맥스야 가자, 가자. 어, 이거 하나씩 빠져 잘못하면. 어어어, 위로 걷는다.
극도로 흥분한 맥스와 제작진의 안전을 위해 맥스를 방으로 격리하기로 했습니다.
이리 와.
혼자 두고
릭스야, 넌 고막 괜찮니?
네, 이제 나오셔도 돼요.
나오셔도 돼요. <laughs> 나오셔도 돼요. 방에다가 이제 안전하게 가둬 넣어놨어요.
그래서 방법이 없어요, 쟤는. 그래서 최대한 외부 사람이 안 들어오는 것밖에 방법이 없거든요, 저희는. 근데 저희 식구밖에 못 와요. 그래서 이 집에는.
아.
네.
피디님, are you okay? 맥스를 더 이상 자극시키면 안 될 것 같아 제작진은 일단 철수. 요란한 소동이 지나간 그날 오후, 이제서야 본격적으로 일상을 관찰해보는데요. 한동안 시간이 흘러서인지 맥스도 조금은 안정을 되찾은 것 같아 다행입니다.
맥스 hand, 맥스 hand, other one, other one, lay down, 맥스 lay down, good boy.
근데 어머니, 아까부터 왜 자꾸 영어로 말씀하시는 거죠? Tell me why.
Stay.
가족들이 미국에 살던 당시 입양한 맥스, 그때부터 쭉 영어로 소통해왔다는데요. 저보다 영어 더 잘 알아듣는 거 아닌가요? 리얼리? 어쨌든 항상 이렇게만 얌전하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맥스 괜찮아. 괜찮아.
그런데 이때 말 끝나기가 무섭게 돌변하는 녀석.
아, 아, 릭스야, 우리 무섭다.
아무리 가족이라도 돌발 상황에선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다는데요.
저기 가자, 내려가자. 이리 와, 저기 가자. 케이지로 가자. 케이지, 맥스 케이지, 케이지, 이리 와.
시도 때도 없이 사납게 구는 녀석을 계속 이대로 둘 수 없어 kennel에 두려는 보호자.
케이지, 어머, 신나. 이리 와, 빨리 와. 케이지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케이지, 케이지로 끌고 갈까봐. 이리 와, 여기로 들어가자, 맥스. 이리 와. 들어가자. 케이지, 맥스 케이지.
하지만 겁먹은 표정으로 안간힘을 다해 버티는 맥스.
이리 와. 케이지, 이리 와. 이리로 들어가. 너 안 되겠어. 들어가. 맥스 일로 들어가. 들어가.
아니, 아까 전 사납고 기세 등등했던 모습과는 전혀 딴판인데요.
들어가. 들어가. 케이지로 들어가야지, 빨리.
여기 들어가야지. 맥스 케이지.
Kennel을 무서워하는 건지 지금 이 모습이 너무 어색하다 맥스야.
맥스 케이지. 맥스 케이지. 맥스 케이지.
버티는 힘도 장사합니다.
케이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빨리.
Oh no.
들어가.
Oh no!
빨리 들어가. 혼나. 거기 있어. 너 얌전히 있어, 거기. 응?
싫어. 싫어!
너 거기서 얌전히 있어.
우여곡절 끝에 kennel 안에 들어가긴 했지만 계속 짖어대며 불편해하는 모습인데요. 맥스가 왜 이러는 거죠? Kennel을 싫어하나요?
이렇게 막 싸놈을 떨을 때 이제 강제로 한 번씩 저기다 넣거든요. 그래 놓으니까 이제 저기는 이제 들어가면 자기가 자유를 박탈당하는 곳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런지 안 들어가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올 때 워낙 이제 kennel에서 오래 갇혀져 있어서 그것 때문에 많이 거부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비행기 안에서 장시간 kennel에 갇혔던 트라우마 때문인지 그 이후 더욱 kennel을 기피하게 되었다는 맥스.
에이, 기다려.
외부인이 왔을 때 kennel 안에라도 잘 있어준다면 좋으련만 교육을 해보려 해도 쉽지 않다고 합니다.
응, 알았어, 앉아. 알았어. 맥스 이제 잘못하면 저기다 또 치, 집어넣을 거야, 너 케이지에. 어, 이 털 봐라, 털. 맥스 케이지? <laughs> 들어가기 싫어? 알았어, 안 들어가. 엄마 케이지 안 데려보낼게. 응? 어, 눈물 닦자.
그런데 순식간에 또다시 공격 본능 발동한 녀석. 그저 옆을 지나갔을 뿐인데 뭐가 그리 기분 나빠서 그러는 건지. 맥스야, relax, relax, calm down. 잠시도 방심하면 안 되겠죠?
맥스야, 누워. 맥스.
하지만 그런 녀석을 볼 때마다 보호자는 더욱 안타까운 마음이 든다고 하는데요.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힘들어. 어이구, 힘들어. 우리 애기가 힘들어. 얘가 한 번 정도 누가 키우다가 파양을 한 것 같아요. 얘가 되게 그 긴장을 잘해요. 그리고 손만 조금만 이렇게 해도 얘가 막 깜짝깜짝 놀래고 되게 그 손에 대한, 사람 손에 대한 그 트라우마가 엄청 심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얌전히 있다가도 어느 순간 확 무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아들도 이제 침대에 누워서 얘가 침대 밑에 있으니까 침대에 누워서 맥스약으로 이렇게 쳐다보는데 확 달라들어가지고 얼굴을 또 물어가지고 또 병원에 가가지고 응급실 가서 얼굴 꼬매고 사-, 다들 상처 치료했고.
지금의 가족을 만나기 전 이미 파양이라는 상처를 겪은 맥스. 게다가 학대를 받아왔던 건지 사람 손과 움직임에 과민 반응을 보이며 외부인은 물론 보호자한테까지 공격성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런 맥스를 원망하기보단 과거 안 좋은 기억으로부터 건강해지길 바라는 마음뿐인 보호자.
딱 들어올 때 맥스를 보면 되게 무서웠을 거예요. 막 하면서 막 이빨 다 보이면서 으르렁거리고 공격적인 모습들을 보이잖아요.
네네.
왜 그럴까요?
여기가 자기 영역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닐까요?
맥스의 진짜 속마음 뭘까요? 그래서 설쌤의 요청으로 사전에 한 가지 실험을 실시해봤습니다.
저는 이게 가장 궁금했거든요. 어, 이때 상황 보신 적 있으세요? 보호자분 안 계실 때 맥스 어떻게 하는지?
없어요. 없어요.
한 번도 없으시죠?
예, 예.
과연 보호자가 없을 때 맥스는 어떤 모습을 보일까요? 두둥.
맥스 안녕. 맥스 우리 간다. 바이. 맥스 바이.
집 안에 혼자 남은 맥스, 제작진을 향해 여전히 우렁차게 짖어대는데요. 그런데 기세 등등한 것도 잠시. 다가가긴커녕 금세 얌전해진 녀석. 담당 피디가 옆으로 가자 오히려 맥스가 자리를 피하는 모습인데요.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어? 이 녀석 우리가 알던 맥스가 아닌데?
어머 세상에, 저런 반전의 모습이.
네, 막 눈치 보면서 왔다 갔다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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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눈빛 한번 보세요. 눈빛, 표정 한번 보세요.
백팔십 도 달라진 맥스. 겁을 먹은 건지 수시로 눈치를 보며 도망가기 바쁘네요.
어머 어떻게 저러다 물리면 어떡해. 오 무서워.
못 물어요, 보호자님도 없을 때.
오.
맥스, sit, 옳지. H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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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머 어떡하면 좋아.
사실 설쌤과의 첫 만남에서도 예상치 못한 의외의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는데요.
줄을 잠, 잠 잡아주셔 보시겠어요? 어머니 제 뒤로 오세요.
설 전문가가 줄을 잡고 보호자가 멀어지자 바로 공격성 제로. 오히려 보호자를 쫓아다니기에 급급한 모습이었습니다.
일로 와, 괜찮아.
선생님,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인지 설명 좀 부탁드려요.
보호자분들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아이예요.
어머나. <laughs>
우리가 이걸 이제 alliance aggression, 동맹 공격성이라고 얘기를 하죠.
음.
보호자들이 내 뒤에서 백업을 해줬을 때만, 내 뒤에서 내 편을 들어줬을 때만 보일 수 있는 거예요, 공격성을.
음, 음.
지금 그러다 보니까 내 편을 무조건 들어준다라는 보호자분들이 없다 보니까 딱 그냥 소심이가 돼요. 원래 모습이 음. 나타나는 거예요.
케이지, 맥스 케이지, 이리 와.
어휴, 어휴, 무서워.
케이지, 이리 와. 이리로 들어가. 너 안 되겠어. 들어가.
<laughs> 케이지가 잠시보다.
맥스 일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Crate를 되게 싫어해요?
네네. 들어가.
지금 어머님이 하시는 거, 치과 무서워하는 아이들한테 집에서부터 치과 가자, 치과! 치과, 치과!
<laughs>
평소에도 불안이 많으니까 저런 거를 교육하지 않으면 싫어할 거예요, kennel 교육, kennel을. 근데 뭐 조금 더 싫어할 만한 이유가 있을까요?
미국에서 올 때 이제 저기에 실어져서 오잖아요, 애들이.
네네.
근데 여기 이제 도착을 했는데 또 저녁 비행기로 도착을 해가지고 얘를 바로, 예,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에 가서 검, 그러니까 얘가 도대체 엄청 오랫동안 갇혀 있은 거예요.
검역이 안 됐구나. 네. kennel에 엄청나게 오랫동안 그 이후로 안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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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그 전에 미국에서는 들어가 그러면 자기가 잘 들어갔었거든요.
음...
저녁엔 거기 들어가서 잠도 자고. 그리고 이제 또 여기 집에 와서는 얘가 이제 식구들을 물거나 잘못된 행동을 할 때 이제 벌 차원으로 <laughs> 저기다.
아, 절대 안 돼. 이거 kennel 교육 자꾸 벌처럼 사용하시는 분들 막 인터넷에 막 그렇게 나와 있는데 절대 안 돼요. 어린 아이들과 강아지들 교육 방법 중에 이게 타임아웃이라고 해요. 뭔가 잘못했을 때 특정한 공간에 분리시켜 놓는 거. 그런 교육은 저도 추천해요. 근데 kennel은 그 타임아웃에 안 써야 돼요. 왜냐하면 이건 좋아해야 되는 공간이에요. 혹시 그 querencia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Querencia.
아니요.
그게 뭐죠?
이거 스페인어인데 내 영혼을 다시 되찾고 마음을 휴식하고 쉴 수 있는 공간이 querencia인데 kennel은 querencia가 돼야 되는데 자꾸 혼낼 때 들어가 버리면 안 들어가려고 하죠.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강아지 교육의 첫 번째 원칙은 스스로 하게 해라. 나 스스로 들어가 보고 어 괜찮네라는 인식이 심어져야지 억지로 해서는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외부인 공격성 개선을 위한 두 번째 솔루션, Find It, 찾아 교육.
지금 한번 해보실까요?
여기 매트 위에다가요?
네, 길게 한 열 개만 해보세요.
네.
그냥 find it 하면서 하나씩.
맥스, find,
네, 다른 데도 find it.
find it. 맥스.
찾아라고 말하면서 간식을 계속 떨어뜨려 주는데요.
네, 네.
이건 무슨 교육이죠?
이 find it 교육이, 교육이 미국에서는 공격성이 있거나 흥분도가 높은 아이들한테 흥분도를 낮추고 노즈웍에 집중하게 해주는 교육이에요. 와, 이거 스캔을 지그재그로 쫙 이렇게 완벽하게 하려고.
kennel에 대한 안 좋은 기억과 더불어 불안이 많아 kennel을 더욱 거부했던 맥스.
저기 가자, 케이지로 가자. 케이지, 맥스 케이지, 케이지, 맥스 케이지.
Kennel은 벌을 받는 공간이 아니라 편히 쉴 수 있는 마음의 안식처가 되어야 한다는데요.
맥스 케이지.
이번 솔루션은 kennel을 통한 querencia 만들어주기.
이제 하는 교육은 kennel 교육.
네, 네.
네, querencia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네.
네, 가운데로 한번 이동을 시켜볼게요.
아, kennel 보더니, 어, kennel 보더니 또.
싫지, 이게. Kennel 보니까 또 싫지. 자, kennel 무서워하는 아이들한테 처음부터 이 상태로 교육을 하면 성공을 할 수가 없어요. 불안이 많은 아이들은 새로운 곳, 그리고 위에가 뭔가 막혀 있는 것에 대해서 잘 들어가지 않으려는 경향을 보여요. 그래서 더 무서워하고.
음.
그래서 저희가 뚜껑을 뺐을 때 그 반응을 한번 볼 거예요.
네네.
지붕을 뗀 kennel에 간식을 넣어주는 설 전문가. 맥스는 조심스럽게 발을 내디뎌 보는데요. 냄새 맡으며 호기심을 보이지만 뒷다리를 넣지 못한 채 머뭇거리는 맥스.
너무 싫어하는데 kennel을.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 정도면 지금 잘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맥스가 스스로 들어가야 한다는 건데요. 이번에는 어떨까요?
이 많은 분들이 그렇지, 네.
와우! 처음으로 성공!
이거 몇 번만 하면 네 발 다 들어가는 거 별로 안 무서워요. 안에 들어갔을 때 계속 던져주는 거예요.
kennel에 오랜 시간 머물며 적응 교육을 해보는데요.
여기서 계속 좋은 일, 재밌는 일이 일어나야 돼요.